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숨고르기 위클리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공동체의 특징이라는 주제의 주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다시 나누고자 하는데요. 말씀의 배경은 디트리히 본회퍼의 고전책이죠. 성도의 공동생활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이었습니다. 공동체, 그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 단어가 실제로는 우리에게 얼마나 복잡하고 때로는 고통스럽게 다가오는지 모르죠. 그래서 본회퍼는 이렇게 묻습니다. 좋은 공동체에 대한 환상이 아니라 진짜 공동체를 살아내고 있습니까? 초대교회조차도 형제를 비방하는 일이 있었던 걸 보면 공동체는 언제나 긴장과 갈등 그리고 용서와 회복을 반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빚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주일 설교 때 우리가 이렇게 들었어요. 공동체 안에서 판단의 자리를 하나님께 맡기면 형제와 자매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너무 쉽게 분별이라는 이름으로 판단하고 의로움이라는 말로 정죄하죠. 그러나 진정한 공동체는 상대를 바꾸는 데서가 아니라 나를 돌아보는 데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본회퍼는 공동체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말을 남겼어요. 혼자 있을 수 없는 사람은 공동체를 파괴하고 공동체에 속할 수 없는 사람은 혼자 있을 때 파괴된다. 되게 묵직한 문장이죠. 공동체는 도피처가 아닙니다. 사실은. 혼자 있기 싫어서 외로워서 찾는 사람은 공동체를 치유의 공간이 아니라 환각의 공간으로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 같아요. 또한 반대로 사람을 기피하고 익숙하지 않고 귀찮아서 늘 홀로 있고자 하는 이도 그리스도께서 의도하신 공동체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목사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공동체는 따로 또 같이의 균형 속에 있다고. 혼자 기도할 줄도 알고 홀로 말씀 앞에 설 줄도 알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세우며 걷는 것도 할 줄 아는 것. 그때가 비로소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시작이 됩니다. 서정윤 시인의 시 홀로 서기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홀로 선다는 건 가슴을 치며 우는 것보다 더 어렵지만 결국 홀로 살아간다는 걸 한겨울의 눈밭처럼 만났을 때 나는 또다시 쓰러져 있었다. 그 시가 말하듯이 진짜 만남은 홀로 선 두 사람이 만날 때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진실된 홀로 서기 위해만 참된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거죠.
그러나 공동체를 깨뜨리는 가장 큰 적은 은밀한 말, 그리고 누가 더 크냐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본회퍼가 이렇게 경고했거든요. 형제를 미워하는 영은 항상 도움이 되려는 척하며 하는 말 속에 숨어든다. 그렇게 공동체는 판단이 아닌 섬김으로, 요구가 아닌 감사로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는 설교의 말미에 우리는 아주 중요한 섬김을 듣게 됐잖아요. 귀를 기울여 듣는 섬김. 이 지점에 대해서 본회퍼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뿐 아니라 귀를 빌려주셨듯이 우리도 형제의 말을 들어주는 것으로부터 사랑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것보다 들을 줄 아는 것이 더 깊은 사랑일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우리 나무 리더들에게 또 우리의 목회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성경은 바로 이 경청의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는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는 나를 꺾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내 시선을 낮추는 훈련도 필요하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는 믿음도 필요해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해집니다. 오늘도 공동체 안에서 나의 자리를 되묻습니다. 나는 가장 크게 보이는 자리가 아닌 가장 잘 섬길 수 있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내가 들려주는 말보다 누군가의 아픔을 듣고 품어주는 귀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함께 있는 이 공동체가 예수님의 중심에 따뜻한 울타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위클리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마음을 울리는 복음 한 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위클리 메시지로 여러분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